안녕하십니까. 강남지역본부장을 맡고 있는 임덕근 목사라고 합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내 손 안에 있는 딴 세상이라는 새로운 세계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육의 세계와 영의 세계와 이제 인터넷 세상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제처럼 내 손 안에 딴 세상이라는 주제를 갖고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역 에스엔에스 기자들을 관리할 언론사역의 소명이 있으신 목사님 중심으로 한국의 만 명의 목사님들을 지역대로 우리들이 네트워크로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사단법인 소셜 스마트 미디어 콘텐츠 협회에서 각 언론사와 연동된 에스엔에스 뉴스 플랫폼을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송국과 신문 열여덟 개의 언론사와 연동이 되어 있어서 동네에서 올린 에스엔에스 기사를 때로는 사진, 때로는 동영상 혹은 좋은 미담의 거리 일, 이야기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전국의 일간지와 각 방송국의 사이트 내에 올려진다면 이건 대단히 폭발적이고 획기적인 아이디어라 생각합니다. 실시간으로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이전 에스엔에스가 허구가 아닌 사실이라는 팩트만 있으면 정말 좋은 것으로 우리가 정말 이것을 오피니언 리더로 지역사회를 리더할 수 있는 좋은 종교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에스엔에스 채널 뉴스가 전국의 지국장 되시는 목사님을 우리가 구의원, 시의원 자리처럼 세 개, 네 개 동을 모아서 그곳에 에스엔에스 기자들을 여러분이 모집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역할을 하시냐고요? 그것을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지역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혹은 대학교, 주부대학, 직능단체에 각기 단체마다 열 명의 기자들을 여러분이 에스엔에스 시민기자를 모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지역 여론의 중심에 서서 힘 있는 목회를 하고 그 청소년들을 교회로 흡입할 수 있고 다시 도-, 돌려올 수 있는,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목회 사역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목회 소명 중에 선교의식과 청소년 사역에 투철하시고 지역의 리더와 융화력이, 융화력이 있으면 대단히 좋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지역에 보면은 우리 언론에 보면 여러 지역이 있습니다. 서울시 또는 경기도 그리고 제주시 이와 같이 우리가 열여섯 개의 시단체의 광역단체장이 지금 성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시군구 이백오십삼 개와 또는 아까 말씀드린 시의원 천오십 명의 지역의 지국장님들을 모집을 하는 중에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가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할까 합니다. 지국장 목사님은 지역에 개척교회를 하고 계시는 목사님들을 중심으로 지부장님을 여러분이 모집하시는 것이고, 그 지부장 밑에는 산하에는 소설 캐스터라고 하는 SNS 시민 기자를 모집하는 것입니다. 지부장은 열 명 정도의 시민 기자를 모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시민 기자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할까 합니다. 여기에 보면 뉴스캐스터란 무슨 뜻이냐? 사단법인 소셜미디어 콘텐츠 협회는 간단하게 소미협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입의, 소미협의 뉴스캐스터는 생활 현장에서 작성되는 SNS 기사가, 기사가 유명 미디어 매체에 동시에 올라가는데 SNS 플러스 매스미디어를 통합한 그런 시스템입니다. 뉴스캐스터가 되는 순간 여러분은 파워블로거보다 더 월등한 힘이 있는 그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에게는 파워블로거보다 더 유명한 오피니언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뉴스캐스터는 기사의 형식보다는 기사의 Fact, 사실을 중요시한다 이 말입니다. 뉴스캐스터와 또는 인포캐스터, 뉴스를 올리는 사람과 정보를 올리는 사람을 겸하여 활동할 수 있습니다. 뉴스는 흔하지 않은것, 정보는 사용자들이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찾아서 올리기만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뉴스캐스터 가입하는 방법은 가까운 지부장의 추천을 받으면 됩니다. 지부장의 추천이 없으면 소속도 정해지지 않고 교육도 받을 수 없습니다. 지부장은 전국 어디서나 지부장에게 여러분이 연락을 하고 또 여러분이 찾아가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캐스터는 기본 교육을 이수를 받으셔야 됩니다. 지부장 또는 지국장을 통해서 교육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교육비와 기자증 발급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통해서 지역에 기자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뉴스와 또는 인포, 뉴스캐스터 자격을 취득 후에 뉴스 기사를 올릴 때는 지부장의 체크를 거쳐서 제휴하시면 미디어에 열여덟 개 방송국과 신문사에 그곳에 다 올라갑니다. 인포 기사는 지부장의 필터링이 없이도 미디어에 노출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소미협의 소통 포털 사이트를 여러분이 등록하시면 됩니다. 기본 교육 외에 모든 교육과 질문과 대답을 큐 앤 에이와 회원 간의 소통은 본 포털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본 교육을 통해서 모든 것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뉴스캐스터가 될 수 있을까요?
장롱에 모셔둔 졸업장이 있습니까? 자격증이 있습니까? 그 라이센스를 가지시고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자신의 실력을 잠자고 있었다면 여러분이 그 잠자고 있는 여러분의 자격증과 여러분의 졸업장을 다시 한번 깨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다시 꿈꾸었던 그 시절에 그것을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영업 항체를 뚫지 못해서 고전이나 고민이나 고독하시는 비즈니스맨이 계십니까? 고객과의 자연스러운 접촉을 찾지 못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환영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접하기 어려운 전문 직종에 계신 전문가가 계십니까? 일반인이 일상생활에 접하지 못한 그런 정보를 모두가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환영합니다. 대학을 준비하는 여러분 중에 포트폴리오가 있습니까? 신문방송학과를 비롯해서 대학 입시를 준비하고 사회활동을 여러분이 하는 점수치를 드리기 때문에 초, 중, 고 모든 분들도 여러분에게 환영합니다. 혹여 그냥 고루한 인생을, 일상생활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도 여러분도 환영할 테니 여러분도 함께 오시기를 바랍니다. 뉴스캐스터의 혜택이 있습니다. 사다법인에서는 기자증과 소지형 카드형과 차량용 부착형을 기자증을 발급해드립니다. 뉴스 및 정보를 입력할 권한을 드립니다. 뉴스는 흔하지 않은 것과 정보는 사용자가 검색할 때에 드러낼 것입니다. 입력할 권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칭 찬스의 모든 채널을 입력할 권한을 드립니다. 대리운전, 유통, 할인 모든 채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 기획의 권한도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습니까? 좋은 아이템이 있습니까? 그것을 함께 모아서 이것을 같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